보도에 조정아 기자입니다.
희망찬 구호와 함께 사랑의 온도탑이 모습을 드러냅니다. 이번 겨울 대전의 모금 목표액은 육십억 원. 십시일반 모인 성금은 목표액의 일 퍼센트인 육천만 원이 모일 때마다 온도가 일 도씩 올라갑니다. 첫날부터 금성백조와 케이비 하나은행 등 지역 기업 다섯 곳의 나눔의 손길이 이어졌습니다.
생활에 좀 보탬이 되고 어려운 가정에 작은아마 좀 도움이 되어서 그들이 좀 생활을 좀 펴나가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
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칠십삼 일 동안 이어지는 나눔 릴레이는 세종과 충남에서도 일제히 시작됐습니다. 하지만 올해는 경제 사정이 어렵다 보니 기부가 줄진 않을까 걱정입니다. 실제로 충남의 경우 지난 겨울엔 사상 처음으로 모금 목표액 달성에 실패하기도 했습니다. 그동안